오늘 하나님 나라 맛보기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나누게 될 텐데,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다시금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물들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이 사십이 절부터 오십 절을 조금 더 풍성하게 이야기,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전의 이야기를 꼭 알아야만 합니다. 해서 구 장 우리 삼십 절부터 삼십이 절을 눈으로 함께 보겠습니다. 구 장 삼십 절부터 삼십이 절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본인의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두 번째로 예고하신 장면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미 첫 번째로도 예고하셨고 두 번째로 또다시 본인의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말씀하셨지만 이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깨닫지 못했으면 다시 되묻기라도 해야 하는데 이 제자들은 묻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나서 삼십삼 절부터 보니까 이 제자들이 하는 일이 오히려 누가 크냐고 하면서 부끄러운 다툼을 이어가게 됩니다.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도 이 제자들이 했던 것은 누가 크냐면서 서로 다툰 일이었던 것이죠. 이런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섬김에 대해서 계속해서 가르쳐주고 계시는데요. 삼십오 절부터 쭉 섬김에 대한 이야기로 흐르게 됩니다. 이 삼십오 절 보니까 뭇사람, 모든 사람의 끝이 되어서 모든 사람을 섬기는 사람이 가장 큰 사람이다 라고 가르치시고, 또 삼십육 절과 삼십칠 절을 보시면 어린아이와 같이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았던 그 작고 연약한 자들을 거부하지 않고 영접하는 것이 곧 하나님을 영접하는 것이다 라고 하시면서 계속해서 섬김에 대한 이야기를 이어가고 계십니다. 놀랍게도 제자들은 이전에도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었지만 제자들은 계속해서 알아듣지 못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죽음과 부활에 대한 이야기를 마치시고 알아듣지 못하자 예수께서는 나를 따라오려고 한다면, 진짜 너희가 제자가 되고자 한다면 꼭 해야만 하는 것이 있다. 그것이 무엇이냐 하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이다 라고 이전에도 이미 가르쳐 주셨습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걷는 그 길 역시 나를 섬기지 않고 하나님을 섬기는 길이 됩니다. 즉 첫 번째에도 하나님을 섬기라 말씀하셨고 이번에는 주변 사람들을 섬기라고 하시는 겁니다. 그런데도 계속해서 제자들은 여전히 자기를 부인하기는커녕 자기를 섬기면서 누가 크냐고 논쟁했던 것이죠. 예수님을 섬기기보다 예수님을 통해서 자신이 커지고자 했던 이 제자들의 연약한 모습이 계속 그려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이 예수님은 연약한 제자들을 향해서 귀한 가르침을 이어가시는데요. 사십이 절 우리 성경으로 함께 같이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사십이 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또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들 중 하나라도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나으리라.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들 중 하나라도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매어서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낫다고 아주 강하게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실족하게 하다라는 단어의 뜻은 걸려 넘어지게 하다 혹은 죄를 범하게 되다라는 뜻입니다. 작은 자를 걸려 넘어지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을 목에 메고 수장되는 것이 낫다고 말씀하실 정도로 아주 강력하게 경고하고 계십니다. 또 한 번 작은 자에 대해서 이야기하시는 거죠. 이전에는 어린아이와 같은 작은 자, 이번에는 나를 믿는 이 작은 자라고 하시면서 작은 자를 섬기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계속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우리가 잘 읽어야 하는 것은 이 말씀은 실제로 연자맷돌을 메고 죽으라는 뜻이 아닙니다. 당시 예수님께서 자주 활용하셨던 과장법을 통해서 이 경고를 강력하게 하고 계신 건데요. 작은 자를 걸려 넘어지게 하는 건 소홀히 여길 것이 아니라 무척이나 중차대한 문제, 아주 엄중한 문제라는 뜻입니다. 연자맷돌이라고 하는 것을 그림으로 제가 한번 준비해 보았는데요. 이 연자맷돌은 원어로 보게 되면 가축이 끄는 맷돌이라는 뜻입니다. 흔히 나귀가 이 맷돌을 자주 끌었는데요. 이렇게 사람보다 더 큰 맷돌을 가지고 곡식을 이제 빻는 것이죠. 이렇게 큰 연자 맷돌을 메고 바다에 빠지는 것이 오히려 낫다고 하실 정도로 아주 작은 자를 섬기는 것에 대해서 강하게 얘기하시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뒤에 이어서도 예수님께서는 계속해서 이 과장법을 사용하셔서 말씀하시는데요. 사십삼 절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일 네 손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버리라. 장애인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을 가지고 지옥 곧 꺼지지 않는 불에 들어가는 것보다 나으니라. 이 사십삼 절뿐만이 아니라 사십삼 절, 사십오 절, 사십칠 절을 유심히 눈으로 보면 비슷한 구조로 반복되고 있습니다. 사십삼 절은 손이고 사십오 절은 발이고 사십칠 절은 눈입니다. 그리고 이 세 구절 모두 다 범죄하게 하거든 이라는 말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또 하나 반복되는 것은 영생과 하나님 나라, 그 반대편의 지옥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아주 깊이 좀 다뤄보려고 하는데요. 이 사십삼 절부터 사십칠 절까지 범죄하게 하거든 이라는 단어의 뜻은 앞에서 우리 사십이 절에 나온 실족하게 하다와 동일한 단어입니다. 즉 실족하게 하는 것도 범죄하게 하는 것이고 범죄하는 것은 곧 실족하게 하는 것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사십삼 절부터 사십칠 절까지 예수께서 강조하시는 것은 죄를 범하여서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고 영생을 누리는 것이 아주 훨씬 더 낫다고 강하게 강조하십니다. 음, 영생과 하나님 나라와 이 영생과 하나님 나라는 같은 의미로 쓰였고 그 반대에 이제 지옥이 있는데요. 어, 이 지옥이라는 단어가 참 재미있습니다. 하나 넘겨주시면 이 지옥이라는 단어는 원어로 보게 되면 게헨나라는 이제 단어인데, 이 게헨나는 원래 지옥이라는 의미로 사용되던 단어는 아닙니다. 어, 뒤에 써놓은 것처럼 게헨나는 힌놈의 골짜기라는 지명인데요. 이 지명이 점차 후대에 가면 갈수록 지옥을 어, 모형화해서 표현하는 단어가 된 것입니다. 왜 그러냐 하면 이 게헨나, 힌놈의 골짜기에서는 어, 이방신 몰록을 향한 인신제사가 드려졌습니다. 이곳에서 어, 유대인들은 본인들의 자녀를 어, 이방신 몰록에게 바쳤는데 불을 태워서 바치는 아주 끔찍한 일을 했습니다. 이후에 이곳이 밑에 써놓은 것처럼 하나 더 넘겨주시면은 열왕기하 말씀이 있는데요. 왕이 또 힌놈의 아들 골짜기의 도벳을 더럽게 하여 어떤 사람도 몰록에게 드리기 위하여 자기의 자녀를 불로 지나가지 못하게 하고, 이제 요시야 왕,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종교개혁으로 유명한 이 요시야 왕 때 이 몰록을 향한 제사, 인신제사를 폐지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곳이 어떻게 변하냐면 쓰레기 소각장으로 이제 변화하게 됩니다. 동물의 시체나 사람의 시체, 그리고 여러 가지 쓰레기들을 날마다 태웠던 곳이 이 게헨나, 지옥, 힌놈의 골짜기입니다. 이곳은 늘 쓰레기를 태우는 연기가 끊이지 않았던 곳입니다. 그래서 이 게헨나 힌놈의 골짜기는 앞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후대에 갈수록 점점 지옥의 모형으로 표현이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께서 활용하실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게헨나는 쓰레기의 악취와 시체 썩은 냄새, 그리고 연기로 아주 자욱했던 공포스럽고 좀 불쾌한 곳인 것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죄를 범하는 것은 이 게헨나에 던져지는 것과 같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삶에 죄를 범하게 될 때 악취가 나게 됩니다. 쓰레기 소각장과 같은 악취가 우리 삶에 나게 되고 뿌연 연기로 자욱하여져서 우리가 가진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본래의 빛을 잃게 돼버리는 것이 범죄하게 될 때 발생합니다.
특별히 오늘 이 본문은 앞에서 살펴보았던 것처럼 제자들이 서로 누가 큰지 다투고 있는 상황에서 연이어 하신 말씀입니다. 제자들은 크고자 하는 죄에 빠졌습니다. 제자라고 하면서도 스승이신 예수님을 섬기기보다는 예수님을 통해서 어떻게든 출세하고자 이 사람들의 눈이 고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제자들은 주변의 작은 자들을 보지 못합니다. 예수님의 뜻을 캐치하지 못하고 계속해서 오해하고 왜곡하게 돼버리죠. 어, 예수님은 작은 자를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 그리고 자신을 넘어지게 하는 것을 강하게 경고하십니다. 앞에서는 자기를 믿는 작은 자를 넘어지게 하지 말라고 하시고, 이번에는 손과 발과 눈이 자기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버릴 만큼 본인을 더럽히는 것 또한 강하게 경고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강하게 경고하신 것처럼 타인과 나 자신을 넘어지지 않게 하려면, 걸려 넘어지지 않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지가 제 질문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작은 자를 넘어지게 하고 자신을 넘어지게 하는 것은 게헨나에 던져진 삶과 같다고 말씀하셨는데, 과연 그렇다면 우리는 지옥이 아니라 그 반대편인 영생을 누리는 방법은 무엇일까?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서 맛보는 방법이 무엇일까가 제 질문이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모두가 동일하게 하나님을 주님이라고 부릅니다. 이 호칭에 담긴 뜻은 우리 모두가 다 알고 있죠. 아주 분명합니다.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우리 삶의 주인입니다라는 뜻이 이 주님에 담겨 있습니다. 즉, 나는 하나님의 종이고 당신은 내 삶의 주인이라는 고백이 이 주님 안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제자들도 성경을 보면은 역시나 예수님을 주님으로 불렀습니다. 메시아로 부르고 그리스도로 여겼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들의 삶을 열어보니까 종이 되려고 하지 않습니다. 모든 사람의 끝에서 모든 사람을 섬기라 하셨던 그 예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우위를 점하려고 하고 가장 커지려고 높아지려고 합니다. 예수님을 섬길 종이 아니라 예수님을 종으로 삼고 본인이 높아지고자 했던 제자들의 모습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문제가 발생한 것입니다. 종은 주인의 말씀을 듣는 사람입니다. 종은 주인보다 앞서가지 않습니다. 제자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제자는 스승의 뒤를 따라가는 사람이고 스승의 가르침을 따라 사는 사람입니다. 성경 속의 제자들은 진정한 제자이지 못했습니다. 진짜 종으로 살지 못한 것이죠. 이 본문 앞에서 우리의 모습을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주님을 주님이라 부르는 우리는 주님을 어, 주님으로 모시고 있는지 아니면 주님을 종으로 여기고 있는지. 때로 우리는 주인보다 말이 많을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종은 가만히 주인이 시키는 대로 해야 할 위치인데도 불구하고 종처럼 살지 않고 종된 내가 주인처럼 앞서가는 때가 있습니다. 그런 삶은 차츰차츰 지옥에 던져진 것과 같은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우리 삶에 가득 나야 하는데 스멀스멀 죄의 악취가 나고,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발해야 하는데 죄악된 뿌연 연기로 자욱한 삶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과 우리 삶에 하나님을 향한 여백이 넘쳐나야 하는데 여러 가지 다양한 소리들로 꽉 차 버렸기 때문에 진짜 주인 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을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고 하셨습니다. 자기를 주인 삼으면서 하나님을 주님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얼마 전에 제가 요한복음 이 장에 나오는 그 가나의 혼인잔치를 공부할 기회가 있어서 공부하게 됐었는데요. 예전에는 제가 이 모습을 잘 보지 못했는데 한 모습을 이번 기회에 주목하게 되었습니다. 요한복음 이 장 칠 절 보여주시면 우리 함께 이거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본문에 보면은 예수님은 그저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하인들이 한 행동, 이 일꾼들이 한 행동은 무엇이었냐면 아귀까지 꽉 채우는 일이었습니다. 예수님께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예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되 아주 철저히 순종합니다. 제가 만약에 종이었다면 저는 반쯤만 이렇게 채워서 갔을 텐데, 여기 성경에 나오는 이 하인들은 아주 예수님께서 그냥 채우라고만 하셨는데 물을 아귀까지 채우는 철저한 순종하는 모습을 보, 보이고 있는 것이죠. 제가 이 모습을 보면서 아, 종은 이런 것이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종은 주인을 섬기는 사람으로서 아주 최선을 다해서 주인을 섬기는 것이 이 종이의 역할이구나. 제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자도 스승이 가르치신 그 여러 가지 말씀들을 최선을 다해서 지키는 자가 참 제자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종은 주인을 아주 온전히 섬길 때 온전한 종으로서 살 수 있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진정 나의 주인으로 모실 때 우리는 앞서 있는 말씀처럼 걸려 넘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사십삼 절부터 사십칠 절까지 반복된 이 영생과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방법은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알고 있는 것처럼 주님을 진정 주님으로 모시는 것입니다. 영생을 누리는 삶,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삶은 다른 게 아니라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곳이 하나님 나라기 때문에 내 삶을 온전히 하나님께 맡겨드릴 때 신실하신 그 하나님께서 내 삶의 주인이 되어서 내 삶을 움직여 가실 때 내 삶의 하나님 나라를 맛보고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또한 잘 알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는다고 합니다. 이것을 우리 모두는 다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구원받는다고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 믿음이 어떤 믿음인가 우리가 질문해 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 믿음은 지적인 동의에서 멈추는 믿음이 아닐 것입니다. 그저 머리로만 아는 믿음은 믿음이 아니라 아는 것이라고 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는다고 할 때 이 믿음은 나의 전 인격, 나의 전체의 삶을 드리는 믿음입니다. 나의 전체 삶이 하나님을 신뢰하고 따르기 때문에 당연히 구원을 경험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이십니다라는 이 고백이 담긴 믿음을 가질 때 구원을 경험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당연히 내 삶은 하나님이 다스리는 하나님 나라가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삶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그분이 주시는 영원한 생명으로 흘러넘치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믿음은 지적인 동의로만 멈추는 믿음이 아니라 나의 전체 삶을 드리는 믿음이기 때문에 내 삶이 하나님 나라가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구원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힘만으로는 이 믿음을 소유하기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에서 예수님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우리 본문 구 장 사십구 절 성경으로 함께 같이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짧, 짧은데요. 구 장 사십구 절 시작. 사람마다 불로써 소금 치듯함을 받으리라. 여기서 나온 이 불은 앞서서 나온 지옥불과는 다른 불입니다. 이 불은 정결하게 하는 불입니다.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소개할 때 어떻게 소개했냐면, 자신은 물로 세례를 주지만 나를 뒤이어 오실 그 예수님은 불과 성령으로 세례를 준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불은 정결하게 하는 불, 우리를 깨끗하게 하는 불, 우리를 충만케 하는 불입니다. 주님 보내신 보혜사 성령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깨닫게 하시는 그 성령께서 우리 안에 충만히 거하실 때, 우리가 그 성령을 의지할 때 주님을 주님으로 고백하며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오십 절 눈으로 보시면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금은 좋은 것이로되 만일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이를 짜게 하리요? 너희 속에 소금을 두고 서로 화목하라 하시니라. 성경에서 소금은 정화하는 데 사용되었고 제사 제물에 이 소금을 뿌려서 하나님께 드릴 성결한 제물이다 라는 것을 표현하기도 하였습니다. 즉 이 너희 안에 소금을 두고 서로 화목하라는 것은 너희의 내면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정결하게 하면서 서로 화목하라는 뜻입니다. 다시 예수님은 삼십삼 절과 삼십사 절에 누가 큰지 다투었던 제자들을 기억하게 하시는 겁니다. 누가 큰지 다투지 말고 서로 화목하라. 누가 크냐고 서로 다투었던 제자들에게 다툴 필요가 없고 오히려 가장 큰 사람은 모든 사람의 끝이 되어서 모든 사람을 섬기는 사람이니 너희 서로 섬기면서 화목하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느끼게 되죠. 누구를 섬길 때 우리는 행복함을 느낍니다. 그래서 섬김이 곧 그리스도인에게는 삶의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기고 주변 사람들을 사랑으로 섬길 때 우리 삶은 하나님의 나라가 펼쳐지게 됩니다. 예수님의 이 두 번째 수난 예고와 죽음을 공부하고 묵상하게 되면서 섬김이 정말 중요하다는 것을 계속해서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이 방법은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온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길 때 하나님 나라를 누리게 됩니다. 섬김이 없고 이 화목함이 없는 삶은 지옥과 같은 삶이 됩니다. 하나님의 진정한 종이 되어서 하나님을 섬기고 모든 사람의 끝이 되어 모든 사람을 섬기고자 할 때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는 영생의 삶이 펼쳐지게 됩니다. 지금 우리는 이 초에도 보이는 것처럼 대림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대림절은 예수님의 탄생을 기다리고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예수님의 탄생을 기다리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종의 형체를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섬기고자, 우리를 구원하고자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의 이 오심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의 섬김을 받기에 합당하신 그 하나님께서 종의 형체로 오셔서 죽기까지 우리를 섬겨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기념하는 것입니다. 종이 되신 예수님, 그 엄청난 섬김으로 우리 모두가 구원을 얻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에서 휘황찬란함을 누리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시지 않으셨고, 예수님은 세상 모든 사람의 종이 되고자, 세상 모든 사람을 살리고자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으로 인해서 우리 모두는 풍성한 삶, 하나님과의 화목한 삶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이 예수님의 사랑을 받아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역할 역시 분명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고백하는 우리의 역할은 예수님처럼 하나님을 섬기고 예수님처럼 세상을 사랑으로 섬겨야 합니다. 예수님처럼 세상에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평화를 가져다 줄 사람으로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 사명을 이루고자 아주 부단히 애쓸 때 하나님의 나라를 맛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멀리 있지 않습니다. 섬기는 삶 속에서 누릴 수 있습니다. 섬김의 복된 삶을 누리고자 섬김을 결단하는 여기 계신 모든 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저를 한번 따라해 주시면 좋겠는데요. 섬김이 능력입니다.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섬김이 능력입니다. 또 한번, 우리는 주님의 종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할까요? 우리는 주님의 종입니다. 아멘. 맞습니다. 우리의 정체성은 예수 그리스도의 종입니다. 주님의 참된 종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